안녕하세요, BMT입니다. 자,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마지막 whitelist 받을 수 있는 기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안내해드린 greever가 3차까지 총 2800개가 완판이 되면서 승승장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 NFT 시장이 요새 안 좋은 흐름에도 불구를 하고요. 줄줄이 완판 기록을 세우면서 주변 암호화폐 프로젝트들 사이에서도 관심을 많이 받고 벌써 성공한 프로젝트라고 입소문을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몇 가지 살펴볼 겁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재단 자체가 매우 건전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부산시 블록체인 기술혁신 지원센터에 입주해 있으면서 프로젝트의 리더 윤인규 대표님의 중소벤처기업 표창을 통해서 알 수가 있듯이 일반 소규모 프로젝트들과 다르게 하나의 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앞으로도 투명하고 건전한 움직임을 기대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로는 앱의 완성도입니다. 친환경을 메인 테마로 6대 안전운전 수칙을 유지한 유저들에게 더욱 높은 채굴량을 지급한다는 점과 직접 운전하며 돈을 버는 Drive to Earn의 대중교통을 타도 채굴이 되는 이러한 시스템을 접목시켜서 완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8월 말에 정식 상용화가 되니까 NFT 보유자나 미보유자도 관심 가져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들에게 가장 중요한 NFT의 가치입니다. 총 5,000개의 발행량에서 3,500개로 줄였고요. 추가 발행 없이 오직 합성만으로를 통한 소각만 남아있기 때문에 초기 홀더들은 2차 마켓에서 거래되는 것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점이 있겠죠. 여기서 합성을 안 할 수가 없는 이유가 있는데, 1레벨 NFT를 다수 홀딩한다고 채굴량이 증가되는 게 아니라 한 개만 장착이 가능하고 합성을 통해서 더 높은 레벨의 NFT를 장착해야 더 효율 좋은 채굴이 되기 때문이죠. 앞서 영상들을 통해서 많은 내용들을 전달드렸지만 처음 접하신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NFT 없이도 무료 채굴이 가능하기 때문에 Drive to Earn을 지원하는 프로젝트들과 같이 사용하면 일석이조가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NFT holder는 무료 사용자에 비해서 채굴량이 4배 높다는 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남은 호재는 국내외 중앙화 거래소 상장과 더불어서 국내 대기업과 협업을 통한 파트너십 소식도 스멀스멀 올라오던데, 대형 프로젝트로의 성장은 시간 문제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 마지막 whitelist 판매는 남은 500개를 개당 $120의 minting 판매가 진행되고요. 완판이 나지 않을 경우엔 개당 $200에 물량 소진까지 판매된다고 합니다. 8월 29일에 서비스 상용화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구독자분들께 드릴 수 있는 마지막 whitelist 지급 이벤트일 것 같고요. 다음 영상에선 채굴 근황을 통해서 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항상 초기 선점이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지만 그만큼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높은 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 어중이 떠중이 프로젝트와 비교하기엔 이 greever의 팀원들과 앱 완성도를 보다 높이 평가하고 싶고요. 결과 나오기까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수익 낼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많으니까 앞으로도 좋은 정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BMT였습니다.